안녕하세요. 매일 저녁 다섯 시 자전거 이야기로 찾아오는 LSR 젠하입니다. 오늘 영상은 uphill Zwift로 다져진 고수를 버티는 컨텐츠입니다. 어, 역시 제일 앞쪽에 있는 라이더는 어, Zwift로 다져진 오 점대 라이더고요. 실제 실전에서 대회 경험이 전혀 없는 라이더인데요. 어, Zwift 가상 음, 세계죠. 실제로는 uphill이 없는, 음, 그런 훈련을 하는, 어, 그런 라이더인데도, 어, 충분히 이런 겨울철에, 어, 특히나 이런 코로나 시국에 대부분의 가상 훈련을 많이 하실 텐데요. 저 또한 지금 최근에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가상 훈련만 했던 라이더가 실전 uphill에서는 과연 훈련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어, 한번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일 앞쪽에 있는 라이더는 Zwift로 오 점대 라이더까지, 어, 달성을 한 정말로 강력한 라이더가, 어, 현재 앞쪽에 있고요. 지금도 순간적으로 조금 기어가 빠져버리면서 멀어졌지만 역시, 어, 여유롭죠. 여유롭게 뒤를 살펴보며 본인에게 붙을 수 있는 시간을 지금 현재, 음, 주었고요. 어, 그 상황이 벌어지고 나서, 어, 다시 기어를, 어, 제대로 재정비해서 현재 붙어 나가고 있습니다. 역시 제일 앞쪽에서 경쾌한 페달링으로, 어, 앞쪽에서 riding을 이어가고 있고요. 어, 특히나 이 라이더 가상의 uphill, 예, 가상의 Zwift riding을 하게 될 경우에는 실제로는 언덕을 타는 효, 음, 타지는 않죠. 하지만 가상 세계에서 기어가 무-, 스마트 로라를 이용할 때, 어, 가상의, 어, 언덕의 효과가 기어가 무거워지는, 페달이 무거워지는 그런 효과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 이런 uphill을 많이 타본 경험은 없을 텐데도 불구하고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 자전거를, 어, 가상의 Zwift로 타져진 고수라면, 어, 실제 riding에서도 충분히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모습을 현재 영상에서 충분히 입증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 뭐 저는야 뭐 이 라이더와, 어, 많은 riding을 했기 때문에 이 라이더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알고 있죠. 하지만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이 친구를 아주 잘 따라가야 되는, 어, 영상 속에서 잘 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현재, 어, 달려나가고 있고요. 이 라이더 이미 지금 uphill 구간을 달려나가고 있지만 그 이전의 구간에서도, 어, 이미 리딩을 계속 이어갔는데 심지어 uphill에서도 제 앞에서 바람을 막아주고 있지만 전혀 교대할 생각 없이 아주 강력한 파워를 바탕으로 앞쪽을, 어, 리딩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역시 Zwift에서는 실제로는 언덕을 경험할 수는 없지만요. 언덕이 준하는 그런 기어비를 훈련을 계속 해왔던 라이더인 만큼 실제 언덕에서도 비슷한, 어, 그러한 겨-, 어, 페달의 어, 묵직함을 느끼고 있겠죠. 어, 본인의 체중을. 어, 그런 riding을 기존의 가상의 riding으로도 충분히 버텨왔기 때문에 실제 riding에서도, 어, 전혀 이질감 없이 잘 해 나가고 있고요.
어, 지금 역시 칠 퍼센트 경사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라이더가 타고 있는 자전거, 어, 스페셜라이즈드의, 어, 알루미늄 카본, 어, 아, 알루미늄, 어, 디스크 자전거라서 상당히 무거운 자전거에 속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경쾌한 페달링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퍼센트의 경사도 아직도 언덕을 향하여 계속 올라나가고 있고 지금 고도 이백사 미터, 어, 상당히, 어, 경쾌한 페달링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경사도는 여전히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이어나가고 있고요. 음, cadence도 뭐 구십오에서 구십팔 정도, 한 백 정도 사이의 cadence를 쓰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주 경쾌한 페달링을 계속 이어나가면서 앞을 향하여, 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이 라이더는 즈위프트 상에서는 역시나 뭐, 뭐, 음, 많은 훈련을 했기 때문에 트론 바이크를 타고 있겠죠. 하지만 지금 타고 있는 거는, 어, 다른 라이더들보다 더 무거운 자전거를 타고 있겠죠. 가상에서는 똑같이 가벼운 무게의 자전거들을 타고 있어서 자전거의, 어, 이점이라든지 불편함이 없겠지만 지금 실제 riding에서는 오히려 제가, 저희들이 타고 있는 자전거들은 카본 자전거, 아주 경량의 자전거지만 본인의 자전거는, 어, 가상의 riding보다는 오히려 무거운 자전거라, 어, 본인에게는 더 짐이 될 법도 한데 전혀 개의치 않고, 어, 경쾌한 페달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여유롭게 뒤쪽도 계속 확인해 나가면서, 어, 후드를 잡고 아주 경쾌한 페달링. 어, 이전 영상들에서 보았을 때 언덕에서 상체를 흔들지 마, 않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렸던 적도 있지만 이 라이더 정말로 정석의 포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실전 riding에서 많은 경험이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잘 타는 라이더들의, 어, 표본이라고 할 수 있는 경쾌한 페달링, 그리고 적당한 상체의, 어, 바운스, 뭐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보여주면서 정말 경쾌한 페달링, 어, 빠른 속도로 언덕을 현재 올라나가고 있고요. 지금 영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지금 제가 고프로 칠을 사용하고 있어서 흔들림 방지가 충분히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너무나 좌우로 비틀비틀 대고 있고 겨우겨우 <laughs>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상당히 어지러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정말로 저는 겨우겨우 지금 현재 올라나가고 있어서 아주 힘겨운 상태고요. 영상에서 흔들림 방지 기능이 저의 고통을 그나마, 어, 덜 고통스럽게 해주는 것 같아서, 어, 천만 다행인 것 같고요. 지금 역시 제일 앞쪽에 있는 즈위프트 업힐, 어, 즈위프트 고수가 가상의 riding에서, 어, 정말로 강력한 라이더가 실전에서도 정말 실전 uphill의 경험이, 어, 저보다 훨씬 덜하겠죠. 저는 가상의 riding을 자주 하지 않는 라이더였고 실전에, 어, 어, 항상 정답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라이더이기 때문에 어, 제가 뭔가 이 친구에게 보여주고 싶지만 전혀 어, 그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앞으로 나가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고 정말로 많은 시간을 앞쪽에서 리딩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체력적으로 전혀 떨어지는 모습이 페달링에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친구가 정말 체력적으로 힘든 상황이었다면 고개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상체가 많이 흔들리는 모습 보이거나 또는 어, 페달링이 묵직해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요. 이 세 가지 중 어느 하나도 보여주지 않고 높은 페이스를 계속 유지하고 나가다 보니까 제가 지금 멘탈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이 코스는 제가 어, 자주 여름에 어, 훈련 코스로 팀 저서의 송정민 선수와 탔던 코스이기 때문에 어, 열심히 부여잡고 올라가고 있는데, 왜냐면 여기만 어, 넘어가면, 저 다리만 넘어가면, 어, 굴뚝만 넘어가면 끝이기 때문인데요. 아, 정말로 어, uphill 즈위프트에서 uphill을 타지 않았던 라이더가 실제 uphill을 타지 않았던 어, 고수를 어, 버텨나였는데요. 정말로 힘겹게 어, 따라왔던 것 같고요. uphill 즈위프트로도, 어, 즈위프트로도 충분히 훈련의 효과가 됨을 어, 이 친구가, 어, 이 라이더가 충분히 보여주는 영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